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기초생활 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에게 지급하는 가구당 매월 9만 5천원씩 12개월 동안 114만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이 있습니다. 10월부터 지급이 시작되며 추가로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 그럼 정부의 어떤 지원금이며 누구에게 지급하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여러분에게 신속하고 빠르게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은 현재 스포츠 강좌 이용권에 대하여 현재 지역별로 추가 접수를 진행 중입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이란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가정의 아이들이 원하는 스포츠를 부담 없이 배울 수 있도록 스포츠 강좌 수강료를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지원 대상으로는 만 5세부터 18세 유소년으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법정 한부모 가족이 대상이며 지원 금액으로는 1인당 매월 9만 5천원씩 12개월 동안 최대 114만원을 지원하며 신청 방법으로는 인터넷 스포츠 강좌 이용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방문 신청은 거주지역 주민등록상 거주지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기간은 이번에 추가로 접수를 진행받기 때문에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 스포츠 강좌 이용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부터 저소득 취약계층 아이들에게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추가로 제공하는 정부 지원 제도인 스포츠 강좌 바우처 1인당 매월 9만 5천원씩 지원하는데요. 오늘부터 추가 접수를 받고 있으니 이번에는 꼭 신청하셔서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